내가 가지고 있는 감정, 내가 느끼는 모든 것들을 가감없이 있는 그대로 나눌 수 있을 때입니다. 내가 하는 이야기가 왜곡되지 않고 그대로 전하여지며 함께 나눌 수 있을 때 우리는 그때서야 비로소 우리가 가까워졌구나, 우리가 친해졌구나 느끼고 고백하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마음에 품고 있는 생각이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시고 예수님이 가지고 있는 마음의 생각, 마음의 느낌과 감정을 가감 없이 제자들에게 나누십니다. 예수님은 베드로가 자신을 세 번 부인할 것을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제자들 중에 한 사람이 자신을 배반할 것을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떠나 십자가의 죽으심을 말씀하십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의 이 말씀을 듣고 정신적인 충격에 빠집니다. 요즘의 언어로 멘탈의 붕괴, 멘붕에 빠집니다. 특별히 제자들을 혼란스럽게 한 예수님의 말씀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입니다. 제자들은 지금까지 자신들이 믿고 따르는 예수님의 부재를 상상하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제자들은 자신들의 모든 기대를 예수님에게 걸었기 때문입니다. 제자들은 배와 그물, 심지어 자신의 아버지까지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그런데 자신들이 믿고 의지하는 예수님이 자신들을 떠나 죽음의 시간이 가까워 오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자신의 삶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각자의 삶에서 그것들이 하나 둘씩 무너지기 시작할 때 사람들은 깊은 절망감에 빠지고 맙니다. 제자들도 예외가 아닙니다. 제자들은 불안과 혼란 가운데 있습니다. 제자들은 자신들의 근심의 폭풍을 감당할 힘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두려워합니다. 그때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14장 1절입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우리는 이 말씀을 절대로 근심하면 안 되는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때로는 우리의 마음에 근심의 마음이 생기면 믿음이 없는 것으로 간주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말씀의 의미는 근심하지 말라가 아닙니다. 너희 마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하라입니다. 요한복음 14장 1절입니다. 너희 마음이 흔들리지 않게 하라. 예수님은 우리 마음에 있는 근심, 걱정, 염려, 불안, 초조, 두려움을 부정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근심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초조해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염려하고 걱정할 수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는 어찌할 바를 몰라 헤매이고 불안해하기도 합니다. 그 순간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럼에도 너희의 마음이 흔들리지 않을 수 있다. 그럼에도 너희가 마음의 평안을 누릴 수 있다. 그럼에도 너희는 강 같은 평화, 샘솟는 기쁨을 경험할 수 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평강의 파도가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불안과 근심을 덮어버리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14장 27절입니다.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예수님은 우리에게 세상이 고안하고 생각하고 만들어낸 평안을 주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자신의 평안, 나의 평안을 주십니다. 우리의 주변을 한번 둘러보세요. 나라와 나라, 개인과 개인의 다툼과 문제가 어디에서 시작되나요? 물질 아닐까요? 신문을 보고 TV를 보시겠어요? 끊임없이 흘러나오는 기사와 우리가 듣는 뉴스가 무엇입니까? 어떤 사람이 어느 정도의 값의 옷을 입었다. 어느 사람이 어느 정도의 금액의 집에 살고 있다. 어느 사람이 어느 정도의 금액을 벌고 있다. 끊임없이 우리에게 들려지는 소식은 물질로 인한 평안, 물질로 인한 만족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나의 평안, 내가 주는 평안이 진짜 평안이다. 그리고 이 평안으로 너희의 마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하라. 따라서 우리는 다급한 마음으로 질문해야 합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하나요? 어디에서 내가 이런 힘을 얻을 수 있나요? 혹시 우리 중에 오늘 말씀은 나와 아무 관계가 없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계시나요? 모든 일이 아무 문제 없이 잘 되어가고 있기에 안심하고 계시나요? 어제 연락을 받았습니다. 집사님이 가지고 있는 호흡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오셔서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집사님께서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일 저녁 7시에서 8시 사이에 와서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답변 드렸습니다. 혹시 오늘 중에라도 도움이 필요하시면, 섬겨야 하는 일이 있으시면 꼭 말씀해 주세요. 그리고 저는 내일, 오늘이죠. 그 집사님을 향한 평소의 기도와 또 마지막 삶을 향한 기도를 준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성도님들과 함께 나누고, 아, 병원에 가서 우리가 그 마지막 모습을 지켜볼 수 있겠구나, 우리가 기도할 수 있겠구나 생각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다시금 어떻게 집사님의 영혼을 위하여 기도해야 할까 하나님 앞에 질문했습니다. 어느 정도 시간이 흐른 후 둘째 며느리 분으로부터 연락이 왔습니다. 집사님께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으셨습니다. 그것이 오늘 새벽 1시 10분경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삶의 시작에는 순서가 있습니다. 그러나 삶의 마지막은 순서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내일은 나의 것이 아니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우리 모두는 나이와 상관없이 각자에게 주어진 남은 매일의 삶을 살아갈 뿐입니다. 누가 우리의 남은 삶을 지켜줄 수 있을까요? 무엇이 우리의 남은 삶의 안전을 보장할 수 있나요? 가족일까요?
건강일까요? 나 자신일까요? 아니면 속 편하게 물질이면 충분할까요? 우리가 웃고 떠들며 즐거운 시간을 보냅니다. 그럼에도 우리 마음 한구석에 꼭꼭 감추어 놓았던 마주하고 싶지 않는 남은 삶에 대한 근심과 걱정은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여전히 우리의 마음 한켠에 존재하고 사라지지 않고 있습니다. 어느 순간 자신도 모르게 마음속에서 자라고 있는 염려의 싹을 무시할 수 있으세요? 꼬리에 꼬리를 물고 계속되는 염려와 걱정을 모른 척 할 수 있을까요? 그래서 우리 모두에게 이 흔들리지 않는 평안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런데 우리에게는 소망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이 유일무이한 평안을 얻을 수 있는 길을 우리에게 알려주셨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14장 1절입니다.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아멘. 현실 도피와 현실 부정이 아닙니다. 모든 일이 잘 될 거야 막연한 긍정의 생각도 아닙니다. 이 특별한 평안은 확실한 근거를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과 예수님을 향한 믿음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믿는다의 의미는 신뢰한다, 의지한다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한번 믿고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우리가 나의 매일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지속적으로 신뢰하고 예수님을 끊임없이 의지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잠언 18장은 두 사람의 삶을 말씀합니다. 한 사람은 자신의 안전을 재물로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재물이 자신을 지켜줄 견고한 성, 높은 성벽으로 간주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대부분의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조금 불편하시겠지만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들도 예외는 아닙니다. 또 다른 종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예수님의 이름을 자신의 유일한 안전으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근심과 걱정, 염려와 불안이 생길 때 이 견고한 망대로 달려갑니다. 망대가 하는 일이 무엇입니까? 적이 오는 것을 감지하고 적의 침입을 막는 장소입니다.
그리고 이 망대는 세상이 줄 수 없고 세상이 알 수 없으며 세상이 흉내낼 수 없는 평강, 평안, 평안을 우리에게 허락합니다. 잠언 18장 10절입니다. 여호와의 이름은 견고한 망대라. 의인은 그리로 달려가서 안전함을 얻느니라. 잠언 18장 11절입니다. 부자의 재물은 그의 견고한 성이라. 그가 높은 성벽같이 여기느니라. 저와 여러분이 믿고 신뢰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어떤 종류의 사람입니까? 저와 여러분은 어디에서 안전함을 경험하고 있나요? 자신의 삶에 위기가 찾아옵니다. 그러나 주님의 이름으로 달려가 안전함을 경험한 사람이 있습니다. 다리오 왕은 자신의 제국을 다스리기 위해서 세 명의 총리를 세웁니다. 그리고 그 세 명의 총리 중 한 사람이 다니엘입니다. 다리오는 그 중에 가장 뛰어난 다니엘을 나라의 모든 일을 맡기기로 생각합니다. 그런데 다니엘의 출신이 무엇인지 아시죠? 유대인의 포로입니다. 따라서 주변에는 다니엘을 시기하고 질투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다니엘의 잘못을 고발하기 위하여 그의 잘못을 찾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그들은 다니엘의 어떤 잘못도 발견하지 못합니다. 결국 그들은 다니엘의 하나님을 향한 열심을 이용하기로 합니다. 그들이 다리오 왕을 찾아갑니다. 그리고 그들은 지금부터 30일 동안 누구도 왕 외에 다른 사람이나 신에게 기도하지 못하도록 합니다. 왕이 그들의 요청을 받아들입니다. 이제부터 누구든지 이 법을 어기면 사자굴에 던져져 목숨을 잃게 됩니다. 다니엘의 행동입니다. 다니엘 6장 10절입니다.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다니엘은 왕의 도장이 조서에 찍힌 것을 알았습니다. 무슨 의미입니까? 자신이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그 결과 자신은 사자굴에 던져져 생명을 잃습니다. 다니엘은 이 사실을 알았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지금은 때와 시기가 좋지 않으니 이 위기 상황이 지나갈 때까지 기다려야 할까요? 다니엘 6장 10절입니다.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다니엘이 집으로 돌아갑니다. 그리고 다니엘은 자신의 습관을 따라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우리가 예상할 수 있는 모습입니다. 그런데 다니엘이 하나님께 기도한 내용이 무엇입니까? 기도의 내용이 상황과 환경의 변화가 아닙니다. 기도의 내용은 하나님을 향한 감사입니다. 놀랍지 않으세요? 로마라고 하는 나라가 있습니다. 창과 칼과 군사력이 강한 나라입니다. 그 나라 가운데 예수님을 믿는 소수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은 약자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로마가 무너질 수 있었나요? 어떻게 로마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받아들일 수 있었나요? 창과 칼과 군사력이 아닙니다. 로마 사람들이 흉내낼 수 없는 다름이었습니다. 다니엘이 가진 하나님을 향한 신뢰의 힘과 믿음의 내공이 느껴지시나요? 그 믿음의 결과가 무엇인지 아세요? 다니엘 6장 22절입니다. 나의 하나님이 이미 그의 천사를 보내어 사자들의 입을 봉하셨으므로 사자들이 나를 상해하지 못하였사오니. 사자굴에는 사자가 그대로 있습니다. 사자의 맹수성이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사자들의 입을 미리 막아 놓으셨습니다. 다니엘이 사자굴에 던져질 때에 그의 마음에 두려움이 없었을까요? 그의 마음에 걱정이 사라졌을까요? 다니엘의 마음에는 염려가 있습니다. 두려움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신뢰가 다니엘의 마음에 있는 모든 두려움과 염려와 걱정의 파도를 잠잠하게 합니다. 그래서 다니엘은 두려워하지 않고 사자굴에 던짐을 당합니다. 제가 어제 어느 성도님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성도님은 현실과 믿음 사이에 고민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제가 그분에게 저의 마음을 이렇게 나누었습니다. 때로는 믿음이 현실과 상관없는 뜬구름 잡는 것 같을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말씀이 나의 삶과 아무런 관계가 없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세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을 믿으면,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면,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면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말씀이 우리의 삶을 뚫고 들어와 역사합니다. 그때 우리는 고백합니다. 주님의 이름은 강한 성루. 그곳에 달려간 자 안전하리라. 말씀을 마무리하기 원합니다. 어느 목사님이 계셨습니다. 목사님은 보통의 사람처럼 삶의 마지막 순간에 몸이 많이 약해지셨습니다. 어느 날 저녁 의사가 목사님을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목사님, 목사님의 약하고 지치고 우울한 모습을 보니 제 마음이 좋지 않습니다. 그 의사의 이야기를 듣고 목사님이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저는 울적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하나의 성경 구절을 인용하셨습니다. 고린도후서 4장 16절부터 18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함께 믿음으로 고백하기 원합니다. 고린도후서 4장 16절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고린도후서 4장 17절입니다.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고린도후서 4장 18절입니다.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니라. 그리고 목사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더 이상 나를 위하여 기도하지 마십시오. 내가 하나님의 영광으로 가는 그 길을 방해하지 마십시오. 놀라운 고백 아닙니까? 그리고 저와 여러분들이 해야 하는 고백 아닐까요? 주님께서 주시는 흔들리지 않는 평안, 특별한 평안, 유일무이한 평안을 우리의 남은 삶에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